와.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편안하게 여행하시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여기 스나이드에 와가지고 예쁘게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갈아입고 와볼게. 이게 이십 주년 기념 티셔츠래요. 이거 맛있겠는데, 연수야? 너가 시킨 거? 스나이드 이십 주년 맞이해서 이렇게 다 먹을 수 있게 디저트도 만들어놨대요. 너무 귀엽지? 이런 디테일 봐봐. 음, 맛있어. 아, 이렇게 선물도 주셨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희 이치란 먹으러 가는 중인데 애들이 지금 더워서 지쳤어요.
아,
너네는 키가 똑같은데 나만 작아.
뭔 소리야. 너가 밑에 있어서 그래.
<laughs> 고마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오랜만에 먹어, 이치란. 음! 진짜 맛있네. 음! 시부야 백구에 있는 스킨스 매장 왔어요. 귀여운 캐릭터 굿즈가 많아가지고 왔어요. 와, 이게 뭐야? 귀여운 게 많으세요. 오, 핫팬츠. 연습 중. 하늘 짱 예뻐요. 우리 내일은 디즈니씨 갈 거예요. 저는 디즈니씨 가봤는데 친구들은 안 가봤대요. 그래서 나 재밌어. <laughs>
처음입니다. 언니랑 잘 어울려.
이거? 이라샤이마세. 초밥 미피 사야겠어요.
어, 한 마리 해라.
한 마리 할게.
왜 팬더야, 애들이?
<laughs>
왜 눈에 화장했어? 미쳐버리겠네. 키링이 아니야.
눈에, 눈에 화장했대.
화장했어, 언니 씨.
야, 깜빠이.
아, 아니,
차돌박이입니다. 맛있겠지?
차돌박이래요?
와, 맛있다. 맛있어. 음.
정말 맛있어요. 매운 라면 이거 꼭, 꼭 먹어야 돼요, 여기서. 진짜 맛있거든요. 너 좀 빨개졌어. <laughs> 빨개졌어.
가위바위보 하는 거지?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먼저 뽑기 하자.
어.
뭘까요? 내 가까이 있는 거 할게.
오케이. 세윤이가 이 등이지?
이거 흰색, 흰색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도. 어, 떨려, 떨려, 떨려.
아.
아.
아, 아, 미안해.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 어떡해.
어, 괜찮아, 이거? 스벌이려고 했어.
아싸. 누군가 이거 하나 더 또 당첨된다.
테리낙엽, 테리낙엽.
누가 당첨될래, 이것도.
오케이.
싫어.
제가 세은 언니 거 뽑고 싶었거든요. 그래도 다행이에요. 테리 언니 거 아니어서.
아이씨. 디즈니씨에 왔습니다. 세윤아.
네?
<laughs> 세윤아.
너무 귀여워서 찍어줘야겠다.
와, 대박이다. 제가 얼마 전에 상해 디즈니랜드 갔다 왔잖아요. 네, 이 양산의 필요성을 뼈저리게 느껴가지고 양산을 챙겨왔습니다. 어, 어? 디즈니씨 이십 주년인가? 네, 이거 귀엽지?
응.
얘도 귀여워.
얘도 귀여워.
나랑 미키 할, 미키 할 사람 없니?
미키 구합니다. 세 개를 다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세 개를 갖고 자야 돼?
아니면 미니마우스. 나는 근데 모찌 하고 싶어. 나 마음에 드는데? 이야, 잘 있었어, 우리. 어, 지금 낮 한 시여가지고 짱 더워요. 일단 좀 해가 지면은 영상 찍을게요. 지금 어, 어. 요거부터 탈 거예요. 어, 타워 오브 테러 이거부터 탈 거예요.
아니, 나 막 신났는데? 아니, 연수라 테리. 나 신났는데?
저 엘사 겨울왕국존에 처음 와봐요. 이거 생기고 지금 처음 온 건데 너무 기대된다. 엘사. 와, 멋있다. 저게 엘사 성. 우리 이제 겨울왕국으로 떠납니다.
お姫様の姉妹がいたのでした。
雪だるま作ろ大きな
Let it go!
兄弟ができるってことだよね。エル、エルちゃんのファッションあるよ。
모찌! 모찌가 여기 있어요. 귀엽죠?
어, 어, 이거다.
근데 맛없어.
진짜 맛있어 보여.
뭐 다 먹어. 나는 이거 먹을래.
나도 햄버거.
내 햄버거 색깔이 왜 이래?
나 이거 새우.
짠! 내 머리에 있는 모찌. 똑같지? 토이스토리는 밤이 되면 진짜 더 예뻐져요. 그래서 저녁에 사람이 더 붐비는 것 같아요.
세 살이신 듯. 세 살이신 듯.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
어, 맞아. 불꽃놀이 줄이야. 우리는 간다. 헉, 사람 엄청 많지? 음. 아, 맛있겠다.
누구랑 사이?
와!
우리 이거 나눠 먹는 거 맞지 않니?
응.
아, 며칠 전에 음주운전 당해서 걔 불었다.
재밌지?
어.
<laughs> 나 한 번 해봤어.
걔 너무 당당해가지고 불어요?
아, 두 번 해봤다.
지금?
나도, 나도 신나서 두 번 물어봤어. 응?
맛있는데?
응.
어, 완전 그냥 계란 노른자 이렇게 찍어서
응. 보여? 아, 지금 너무 거지꼴인데? <laughs> 체크아웃을 하고 밥을 먹고 저는 바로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엄청 얼굴이 부었다 지금. 너무 더워요 지금. 지금. 오픈 시간에 와서 사람이 없어. 아주 딱 좋아. 맛있겠지. 가운데부터 구울래.
어, 와, 나도, 와.
나랑 똑같아?
어, 나 솔직히 같아.
나 낚시꾼 같아 오늘. 낚시꾼 같아. <laughs> 와. 음, 너무 맛있어요. 음.